キチキドキドキシュキシュキシュキシュキチュキチュキドキドキ。森おかえり。
여러분 안녕. 이뻐? 아니 난 근데 눈색도 빨갛고 봐봐. 눈도 이렇게 빨갛고 솔직히 말해서 좀 반응이 안 좋을 거라고 생각도 했어. 옷도 까맣고 눈도 빨갛고 반응이 안 좋으면 어떡하지? 고민했는데 칭찬해주니까 좀 기분 좋네요, 여러분. 캐릭터가 잘 살았어? 원작 싱크 괜찮아, 여러분? 이거 원작 캐릭터 보여줄까? 괜찮아? 괜찮죠? 응, 괜찮은 것 같아. 죽어볼래? <laughs> 야, 죽어볼래? <laughs> 죽어볼래요? 죽여줘! 이리와, 이리와. 너는 10분 동안 죽게 될 것이야. 아, 맞아. 호루라기도 있어. 이거 목걸이 호루라기다, 여러분? 이 팔찌도 있어. 근데 너무 딸랑딸랑거려서 안 메고 있어요. 움직일 때마다 너무 딸랑거려서. 저주 인형도 있었는데 왠지 무서워서 버렸어. 괜찮아? 약간 좀 싫어요. 야, 너 이거 나 알아. 나 이거 아직 뭔지 안 봤는데 알아. 너 이거 성공 버튼 없지? 이럴 줄 알았다. 실패밖에 없을 줄 알았다. 이럴 줄 알았다. 이럴 줄 알았다. 거짓말쟁이. 거짓말쟁이. 혹시나 하고 믿어봤다, 내가. 아, 어이가 없다. 야! 야! 눌러줘. <laughs> 눌러주세요. 아니, 내가 못 누르면 제가 눌러주면 되잖아. 눌러주세요. 내가 못 누르면 저 친구가 눌러주면 되는 거 아니야? 눌러주세요. 성공 눌러줘. 홀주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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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빨리. 빨리 올려 빨리. 홀주라 올려 빨리. 아, 트주라 뭐야. 홀주라 홀주라. 빨리 올려. 내가 귀여우니까 미션 성공 눌러주세요. <gasps>
미션 성공.
5,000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5,000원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역시 귀여운 게 짱이라니까. 역시 귀여운 게 최고야. 인생 살맛나. 귀여워서 5,000원 벌었다. 야, 우리 셀카 찍자. 우리 셀카 찍자. 나 셀카 찍었는데? 니들 안 찍었는데? 왜 뿌이하고 있어? 누가 니들 찍어준대? <laughs> 아니, 그건 좀 이따 찍는 거지. 나 먼저 찍어야지. 자, 같이 찍자. 아, 얘들아, 셀카 찍으려고 했는데 핸드폰 꺼졌어. 이거 봐. 어, 거짓말인 거 들켰다. 에이, 거짓말 할라 했는데. <laughs> 아씨, 거짓말 너무 못했다. 아, 완전 허술했다. 아. <laughs> 자, 다시.
그냥 찍기 싫다고 말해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다들 뿌이, 뿌이 해주세요. 같이 뿌이, 뿌이, 뿌이. 아니야, 장난이야. <laughs> 그냥 장난이야. 인성질하고 싶었던 거야. <laughs> 다들 뿌이, 뿌이, 뿌이. 아, 빨리 뿌이, 뿌이, 뿌이. 빨리 해줘. 빨리 해. <laughs> 빨리 뿌이, 뿌이, 뿌이. 즐겁네요.